JTBC 최강야구 시즌4는 아직 첫 방송도 하지 않았다. 아니, 심지어 티저 영상 하나조차 공개되지 않은 상태다. 출연자 명단 역시 묵묵부답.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대중은 이미 알고 있다. 그 중심엔 한 인물이 있다. 전설의 야구인 이종범. 이종범의 출연은 이제 더 이상 소문이 아니다. 확정된 사실이다. JTBC 내부 회의를 통해 그의 참여가 결정되었고 시즌4의 핵심 인물로 내정됐다는 보도까지 이어졌다. 그런데 충격적인 건 이 출연 확정 소식이 전해지기도 전에 이미 하차설, 멘탈 붕괴설, 내부 갈등 유출까지 온라인을 강타했다는 점이다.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 과거엔 방송이 먼저였다. 시청자는 방송을 보고 판단했고 여론은 방송 이후에 형성되었다. 그러나 지금은 정반대다. 이종범은 아직 카메라 앞에 서지 않았지만 이미 시청자의 머릿속에서 논란의 인물로 낙인 찍혔다. 방송은 시작도 하지 않았지만 감정의 편집은 끝나 있다. 이건 단지 한 명의 출연자 문제가 아니다. 지금은 사실 이전의 시대다. 캡처 이미지 하나, 익명 계정의 루머 하나, 회의, 녹취록 일부라는 이름의 해석들이 진실보다 빠르게 퍼지고 더 강하게 인식된다. 그리고 그 중심에 이종범이라는 상징이 서 있다. 이종범은 단순한 은퇴 선수가 아니다. 그는 한국 야구의 유전자라 불리는 인물이다. MBC 청룡의 레전드이자 LG의 영웅, 그리고 무엇보다 메이저리그 스타 이정후의 아버지. 그의 존재는 공공 이미지 자산에 가깝다. 단지 한 사람의 출연 결정이 아닌 야구팬 전체의 정서적 울림을 흔들 수 있는 파장을 지녔다. 그렇기에 팬들이 느끼는 감정은 단순한 실망이 아니다. 배신감이다. KT 위즈 감독직에서 물러난 지 얼마 되지 않아 갑자기 예능 출연을 선택했다는 타이밍. 팬들은 이를 진심 어린 퇴장이 아니라 기획된 이미지 이동으로 받아들였다. 마치 책임을 회피하고 예능에서 존재감을 이어가려는 듯한 인상을 준 것이다. 게다가 이 논란은 개인을 넘어서 가족, 더 정확히는 이정후에게까지 번졌다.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정후가 지인에게 아버지의 악플 때문에 출연을 고민 중이라 털어놨다는 글이 올라왔다. 확인되지 않은 이야기지만 단 한 줄의 게시글은 엄청난 파급력을 가졌다. 왜냐하면 이 부자는 대한민국 야구의 유전자로 묶여있기 때문이다. 이종범의 출연이 논란이 되는 순간 아들 이정후의 이미지에도 그림자가 드리운다. MLB에서 뛰는 스타에게 논란의 아버지라는 꼬리표가 붙는다는 것은 단순한 이미지 문제를 넘어선다. 국가 스포츠의 신뢰와도 연결되는 민감한 사안이다. 이 사태를 더 복잡하게 만든 것은 JTBC 측의 침묵이다. 출연 확정설, 하차설, 내부 반대설 등 수많은 루머가 떠돌고 있지만 JTBC는 그 어떤 공식 입장도 내놓지 않고 있다. 문제는 그 침묵이 단순한 무대응이 아니라는 데 있다. 오히려 일부 팬들은 이것이 전략적 침묵일 수 있다고 본다. 왜냐하면 너무 많은 정보가 너무 정교하게 퍼졌기 때문이다. 내부 회의록, 일부 유출, 캡처 이미지, 익명 계정의 일관된 언어들.
이 모든 것이 마치 반응 테스트처럼 느껴질 정도다. JTBC는 이종범이라는 레전드 카드를 꺼내들며 반응을 관망 중일 수 있다. 여론이 좋으면 극적인 복귀, 반응이 나쁘면 출연 조율 중이었다며 조용히 빼는 방식. 이건 방송계에서 실제로 자주 쓰이는 기법이기도 하다. 그러나 문제는 그 실험의 대상이 레전드 한 사람의 명예라는 점이다. 여기서 중요한 인식의 전환이 필요하다. 지금 이종범은 실제 방송에서 편집된 것이 아니라 대중의 감정 안에서 이미 편집이 완료된 상태다. 그는 아직 촬영도 하지 않았다. 등장도, 티저도, 콘셉트도 아무것도 없다. 그러나 이미 하차 위기로 몰렸고 논란의 중심이 되었다. 이 얼마나 무서운 역설인가. 이건 단지 이종범의 비극이 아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유명인이 직면한 구조적 위기다. 존재보다 감정이 먼저 소비되는 구조, 진실보다 해석이 먼저 퍼지는 환경, 그리고 그 구조 속에서 한 사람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이미 심판당하고 있다. 이종범의 예능 출연은 단순한 커리어의 전환점이 될 수도 있었다. 그러나 지금은 다르다. 이건 단지 방송 출연 여부의 문제가 아니다. 콘텐츠 제작 구조, 시청자와 방송사 간 신뢰, 그리고 미디어 소비 방식 전체를 흔드는 사안이다. JTBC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할까? 이종범은 다시 그라운드에 설 수 있을까? 아니면은 그라운드가 아닌 예능 세트장에서 대중의 정서적 편집에 휘말린 채 사라질 것인가? 이종범 출연 논란에 불씨를 당긴 결정적 순간은 JTBC 내부 회의의 내용이 외부로 유출되면서부터였다. 처음엔 단순한 해프닝처럼 보였다. 그러나 그 유출 시점과 양상은 너무도 정교하고 타이밍은 너무나도 절묘했다. 회의 요약 캡처, 음성 녹취 일부, 그리고 회의 참여자들이 나눈 단톡방 대화까지 출처 불분명의 자료들이 커뮤니티 곳곳에 퍼졌다. 마치 누군가가 기획적으로 던진 퍼즐처럼 방송이 시작되기도 전 JTBC 내부의 긴장과 분열이 대중 앞에 드러난 건 우연일까? 혹은 여론의 온도를 미리 측정해 보려는 치밀한 전략 유출이었을까? 이 질문은 단순히 음모론에 그치지 않는다. 오히려 지금 방송계에서 매우 현실적인 기획 방식이 되고 있다. 반응이 좋으면 기대감 형성, 나쁘면 출연 철회의 명분 확보. 이 흐름 속에서 이종범은 단지 실험 대상이 된 셈이다. 출연 확정 이후 터져나온 여론 폭탄 속에서 이종범은 사실상 입을 다물었다. 어떤 해명도 없었고 JTBC 역시 침묵으로 일관했다. 이 상황은 그에게 어떤 선택지를 남겼을까? 최근 커뮤니티에는 이종범이 출연을 다시 고민 중이라는 루머가 확산되었다. 이정후가 지인에게 전했다는 이야기를 빌려 그의 멘탈 붕괴설까지 제기됐다. 물론 공식 확인은 없다. 하지만 팬들은 그렇게 믿기 시작했다. 왜냐하면 이종범은 단순한 개인이 아니라 오랫동안 완벽함이라는 프레임 속에 존재해왔기 때문이다. 그 이미지가 흔들리는 순간 당사자는 감정적으로 버티기 어려울 수 있다. 특히 레전드라는 말은 칭찬이자 족쇄다. 웃어도 공격받고 말없이 있어도 비난받는 이미지의 인질이 되는 셈이다. 이 논란의 또 다른 축은 팬덤의 진화다. 과거 팬덤은 방송 이후 반응을 보였다. 하지만 지금 팬들은 예상 감정을 선제적으로 표현한다. 예고도 아닌 출연 가능성만으로 감정적 전쟁이 발발한다. KT 감독직 사임과 예능 출연 결정 시점의 근접성은 팬들에게 의심을 불러일으켰다. 한순간의 전환은 팬들에게 책임 회피로 읽혔다. 게다가 야구 팬들은 단지 스포츠 팬이 아니다. 그들에게 야구는 문화이자 의리다. 그리고 이종범은 그 문화의 상징이었던 만큼 예능화는 배신처럼 다가왔다. 누군가 이렇게 말했다. 그의 선택은 틀리지 않았지만 타이밍은 분명히 틀렸다. 논란은 아들에게까지 퍼졌다. 이정후는 MLB에서 뛰는 대한민국의 대표 스타다. 그는 사생활 없이 야구에만 집중하며 팬들에게 존경받고 있다. 그런 그의 옆에 논란의 아버지라는 프레임이 붙는 순간 팬심은 이중 부담을 느끼게 된다. 이건 단지 가족 문제가 아니다. 국민 정서와 야구 브랜드, 국제 이미지까지 연결되는 복합적 문제다. 만약 이정후의 이미지까지 훼손된다면 이종범의 출연은 단순한 선택이 아닌 공공 이미지의 균열로 평가받을 것이다. JTBC는 여전히 아무 공식 입장도 내놓지 않았다. 유출된 회의 내용, 루머, 팬 커뮤니티의 반응까지 모두 침묵으로 대응 중이다. 그러나 그 침묵은 전략일 수 있다. 실제로 방송사는 종종 무대응을 통해 여론의 흐름을 유도하거나 정리의 타이밍을 기다린다. 만약 여론이 긍정적으로 반전된다면 이종범의 등장은 극적 귀환으로 포장될 수 있다. 반대로 반응이 계속 악화된다면 출연 논의 중이었지만 확정된 바 없다는 식으로 조용히 묻히게 될 가능성도 있다. 이 모든 시나리오에서 가장 큰 손해를 입는 이는 누구일까? 바로 이종범이다. 이종범은 아직 방송에 나오지 않았다. 심지어 한 장면도 촬영되지 않았다. 그러나 그는 이미 편집된 상태다. 어디서? 바로 대중의 감정 속에서. 이제 방송은 진실을 전달하는 도구가 아니다. 인식을 설계하고 감정을 조직하는 공장이 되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몇 초짜리 짧은 영상으로 사람을 규정하고 포털 사이트는 키워드 몇 줄로 여론을 지배한다. 그 시스템 속에서 진실은 점점 설 자리를 잃고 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보고 누구를 믿고 있는가? 방송, 기사, 유튜브, 아니면 댓글. 이종범은 실수를 했을지도 모른다. 예능이라는 무대가 그에게 맞지 않을 수 있다. 시기적으로 조심했어야 한다는 지적도 타당하다. 그러나 그 모든 평가는 방송을 보고 나서 내려야 마땅한 것이 아닐까. 지금 우리는 방송도 보지 않은 채 한 사람을 심판하고 있다. 우리는 지금 감정이라는 편집기에 한 사람을 넣고 미리 보기를 끝낸 상태다. 이 사태는 단지 이종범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다. 지금 이 시대 이미지가 어떻게 소비되고 어떻게 조작되는지 그 실체를 적나라하게 드러낸 사건이다. 우리는 시청자로서, 팬으로서 한 가지를 되돌아봐야 한다. 나는 지금 무엇을 믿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진실을 기다릴 준비가 되어 있는가? 지금 당신이 느끼는 그 감정은 진실인가? 아니면 누군가가 설계한 프레임의 일부인가? 우리는 이제 선택해야 한다. 루머에 휩쓸릴 것인가? 방송이 진짜일 수 있는 기회를 줄 것인가?